죄송합니다. 마스터 이하 제이스 금지명을 무시했습니다. 나 진짜 잘했어. 한 번만 봐도 진짜 제발. 실버 2 제이스 플레이 감상하시죠. 대포 웨이브 때 라인을 모아 딜교를 하면서 라인을 넣어줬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. 그라가스 위치 확인해. 라인 박았고 제가 들어가야겠다. 뭐 라인도 밀어놨겠다? 그라가스가 블루 쪽으로 이동하길래 방해하러 갔습니다. 블루를 못 먹겠지만 싸움으로 번졌습니다. 근데 이득을 봤네? 좋아! 킬도 먹어, 라인도 좋아, 텔도 아 끝났다. 그 후 난입을 이용하여 계속해서 딜교환을 해줬고 딜교하고 라인 밀고 딜교하고 라인 밀고 계속해서 아트록스를 괴롭혀줬고 그 틈을 타 텔 복귀 후 매복을 하여 아트록스를 잡아줬습니다. 까비. 좋아. 야, 근데 제이스는 선제공격이랑 정복자 아니야? 에이, 난입 들어봐. 죽을 것도 안 죽어. 상대 안 보인다고 스킬 막 쓰면 되냐, 아체야. 죽어. 스킬 다 빼.
<laughs> 침착하게 스킬 쿨 기다리면서 싸우면 절대 안 져. 이제 제이스 절대로 못 막는다. 감상하세요. 자, 그래, 이거지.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